안녕하세요. 오늘은 웨스트 하이랜드 화이트 테리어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종종 웨스티라고 불리는 웨스트 하이랜드 화이트 테리어는 스코틀랜드 출신의 작고 친근하며 활기찬 품종입니다. 그들은 독특한 흰색 코트, 튼튼한 체격, 외향적인 성격으로 유명합니다. 웨스티는 원래 작은 게임과 해충을 사냥하기 위해 사육되었으며 이는 그들에게 강력한 먹이 드라이브와 높은 수준의 경계심을 부여했습니다. 외모 웨스티는 키가 약 이십오 점 사에서 삼십 점 오 센티미터이고 무게가 육 점 팔에서 십 킬로그램 작고 다부진 개입니다. 그들은 부드럽고 조밀한 속털과 내후성인 거칠고 곧은 겉털이 있는 이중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코트는 밝은 흰색이며 외관을 유지하려면 정기적인 손질이 필요합니다. 웨스티는 잘 정의된 스톱, 어둡고 아몬드 모양의 눈, 작고 직립한 귀가 있는 독특하고 둥근 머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꼬리는 일반적으로 높이 들고 상대적으로 짧습니다. 기질 웨스트 하이랜드 화이트 테리어는 친근하고 애정이 넘치며 자신감 넘치는 성격으로 유명합니다. 그들은 매우 사교적이며 사람들 주위에 있는 것을 좋아하여 훌륭한 가족 애완동물이 됩니다. 그러나 그들의 강력한 먹이감은 고양이나 설치류와 같은 작은 애완동물과 항상 잘 지내지 못할 수도 있음을 의미합니다. 웨스티는 지능적이고 독립적인 사상가가 될 수 있으므로 때때로 완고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일관되고 긍정적인 강화 훈련은 좋은 행동을 확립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활동 수준. 웨스트 하이랜드 화이트 테리어는 활기차고 활동적인 품종이므로 행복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규칙적인 운동과 정신적 자극이 필요합니다. 매일 필요한 운동은 다음과 같습니다. 산책. 웨스티는 산책과 주변 탐색을 즐깁니다. 하루에 적어도 한 번은 약 삼십 분 동안 중간 정도의 산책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신체적으로 적합할 뿐만 아니라 지루함과 행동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노는 시간. 웨스티는 가져오기, 줄다리기 또는 숨바꼭질과 같은 주인과의 상호적 노는 시간을 좋아합니다. 놀이 세션은 신체 운동을 제공하고 주인과 개 사이의 유대감을 강화합니다. 개 스포츠. 웨스티는 민첩성, 순종 및 집회와 같은 개 스포츠에서 탁월합니다. 이러한 활동에 참여하면 정신적 자극을 받을 수 있으며 웨스티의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도전할 수 있는 재미있는 방법을 얻을 수 있습니다. 교육 세션 기본 복장, treat 또는 후각 작업을 포함하는 정기적인 교육 세션은 웨스티의 마음을 집중하고 예의 바르게 유지하는 데 좋습니다. 웨스티가 안전하지 않은 지역에 있을 때는 항상 목줄을 메고 있어야 합니다. 강력한 먹이 드라이브로 인해 작은 동물을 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루밍. 웨스트 하이랜드 화이트 테리어의 독특한 털은 외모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일관된 손질이 필요합니다. 집중해야 할 몇 가지 주요 그루밍 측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브러싱. 적어도 일주일에 두 번 규칙적인 brushing은 헝클어짐을 방지하고 느슨한 털을 제거하고 코트 전체에 천연 오일을 분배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Slicker 브러쉬를 사용한 다음 빗을 사용하여 엉킴을 제거합니다. 다듬기. 웨스티의 털은 지속적으로 자라며 특징적인 모양을 유지하려면 가끔 다듬어야 합니다. 눈 주위, 귀, 발, 위생 부위의 털을 다듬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소유자는 웨스티를 깔끔하게 유지하기 위해 육 다시 팔 주마다 전문적인 그루밍을 선택합니다. 목욕. 웨스티는 털을 깨끗하고 신선하게 유지하기 위해 순환계 샴푸로 사 다시 육 주마다 목욕해야 합니다. 잦은 목욕은 견종에서 흔히 발생하는 피부 문제나 알레르기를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귀 청소. 정기적인 귀 청소는 감염을 예방하고 웨스티의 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일, 이 주에 한 번씩 순한 귀 세정제와 면봉 또는 패드를 사용하여 개의 귀를 청소하십시오. 손톱 다듬기. 삼 다시 사 주마다 웨스티의 손톱을 다듬어 불편함과 잠재적인 부상을 유발할 수 있는 과도한 성장을 방지합니다. 치아 관리. 적어도 일주일에 몇 번 개 전용 치약과 칫솔로 이를 닦음으로써 웨스티의 치아 건강을 유지하십시오. 또한 플라크와 치석 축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치아 씹는 장난감과 장난감을 제공하십시오. 웨스티의 활동 및 몸단장 요구 사항을 충족함으로써 그들이 건강하고 행복하며 예의 바른 가족 구성원으로 남도록 할 수 있습니다. 건강. 웨스트 하이랜드 화이트 테리어는 일반적으로 건강한 품종이지만 특정 건강 문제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웨스티의 일반적인 건강 문제 중 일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피부 알레르기. 웨스티는 피부 알레르기와 아토피 피부염에 취약하여 가려움증, 발적 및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저자극성 샴푸를 사용한 정기적인 몸단장 및 목욕은 이러한 문제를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피부 문제가 발견되면 수의사에게 문의하십시오. 레그케그포서즈 질병. 이것은 대퇴골의 머리가 퇴화되어 고관절 문제와 관절염으로 이어지는 상태입니다. 수술 및 체중 관리와 같은 조기 발견 및 개입은 상태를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슬개골 탈구. 슬개골이 정상적인 위치에서 탈구되어 불편함과 파행을 유발할 때 발생합니다. 가벼운 경우에는 체중 조절 및 항염증제로 관리할 수 있으며 심한 경우에는 외과적 개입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Craniomandibular osteopathy 씨엠오. 이것은 두개골과 아래턱에 영향을 미치는 드문 비암성 뼈 성장장애로 통증과 식사곤란을 유발합니다. 치료에는 일반적으로 생후 십이 다시 십팔 개월까지 상태가 해결될 때까지 통증 관리와 부드러운 식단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웨스티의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려면 정기적인 수의사 검진과 예방접종 및 기생충 통제와 같은 예방치료가 필수적입니다. 훈련과 사회화. 웨스트 하이랜드 화이트 테리어는 총명하고 남을 즐겁게 해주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비교적 쉽게 훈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완고하고 독립적일 수도 있으므로 일관되고 긍정적인 강화 기반 교육이 중요합니다. 교육 및 사회화의 몇 가지 주요 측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초기 사회화. 웨스티를 초기 발달 단계 팔 다시 십육 주령 동안 다양한 사람, 동물 및 환경에 노출시켜 잘 적응되고 자신감 있는 성인으로 성장하도록 합니다. 강아지 사회화 수업과 통제된 놀이 날짜는 이 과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기본 복종. 어릴 때부터 앉기, 머물기, 오기, 발뒤꿈치와 같은 웨스티 기본 명령을 가르치십시오.
이것은 그들의 행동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개 사이의 유대감을 강화할 것입니다. Crate 교육. 웨스티에게 안전한 공간을 제공하고 집안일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 초기에 crate 교육을 도입하십시오. 불안과 스트레스를 예방하기 위해 상자를 편안하고 긍정적인 환경으로 만드십시오. 목줄 훈련. 작은 동물을 쫓는 자연스러운 본능이 그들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으므로 목줄을 당기지 않고 걸을 수 있도록 웨스티를 훈련하십시오. 보상 기반 교육과 적절한 장비 사용이 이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정신적 자극. 웨스티에게 퍼즐 장난감, 냄새 맡기, 복종 훈련과 같은 정신적 자극 활동을 제공하여 마음을 집중시키고 지루함과 관련된 행동 문제를 예방합니다. 긍정적인 강화 훈련 세션 동안 좋은 행동을 강화하기 위해 간식, 칭찬 또는 놀이 시간과 같은 보상을 사용하십시오. 두려움과 불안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처벌 기반 기술을 피하십시오. 어릴 때부터 일관된 훈련과 사회화를 통해 웨스티가 예의 바르고 즐거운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웨스트 하이랜드 화이트 테리어는 작고 활력이 넘치며 친근한 견종으로 올바른 주인에게 훌륭한 반려견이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지능과 열심은 그들을 훈련 가능하게 만들지만 그들의 완고하고 독립적인 성격은 일관되고 긍정적인 강화 기반 훈련 방법을 필요로 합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웨스티를 보장하려면 특정 그루밍 요구 사항에 주의를 기울이고 적절한 정신적 및 신체적 자극을 제공하며 잠재적인 건강 문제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기 사회화 및 훈련은 웨스티가 잘 적응된 성인이 되고 가족의 즐거운 축가가 되도록 돕는 데 중요합니다. 웨스트 하이랜드 화이트 테리어의 고유한 요구 사항을 이해하고 충족시키는 데 시간을 할애함으로써 반려견과 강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오래 지속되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